피가 나 조금밖에 안 남았어. 미쳤어. 여기서 다 털어가야 되는데, 지금. 몇 개만 털어가자.
저 갈게요, 저 갈게요.
죽었어.
정글 박쥐가 왜 이렇게 세요? 헐.
얼른, 얼른 저랑 같이 갑시다.
설치 어떻게 해요, 그런데?
네,
저랑 같이 갑시다.
설치 어떻게 해요?
이쪽으로 오세요.
그런데?
설치요?
너무 강해.
잘요. 어디다 설치하게요?
일단 집에다가요.
저기 템이 굉장히 많아요, 저기.
아니, 설치를 어떻게 하는지 좀 알려주세요.
그거 누르고 있으면 돼요.
그냥 누르고 있으세요.
설치해본 적 한 번도 없어요?
아, 됐다.
올라가야 돼.
됐죠? 그렇게 가면 돼요.
이렇게 가자.
아, 그쪽으로 가는, 아, 아니잖아.
얼른 와.
알려주세요!
이상한 게 설치됐어요.
네네네.
누나 호박이었어, 저거.
여기 슬라임들이 은근 세요.
맞아요. 저 간다요?
살짝. 얼른 오세요. 지금 템이 굉장히 많거든요, 저기. 그래서 쿠키님 데리고 가는 거예요.
님, 저도 갈래요.
아.
저 가고 있어요.
네. 셋 다 없이 나왔네. 아니, 거기 있으세요, 님은.
근데 여기 빠질 것 같아서 제가 너무 무서워요. 여기 어떻게 올라가요? 올라가시네?
점프, 점프. 저기 있다, 저기 있다. 저기 상자. 짱 많아, 저기.
거기 어떻게 갔어요?
잘요.
잘, 여기 상자에 템 굉장히 많아요.
저 나무 캐고 싶어.
저도 갈래요.
이거
여기 템 봐봐. 템 굉장히 많아.
저기 뭔가 식충식물이 있는 것 같은데요?
네.
아, 정글박쥐다!
저 가고 있습니다.
근데, 죽여라, 죽여라, 죽여라.
슬라이드 타고 있습니다.
오케이. 누나 죽을 것 같은데?
그 물 건너야 돼요?
나, 그러게.
상자에 템 꺼내. 다 꺼내지 말고 필요 있는 것만 꺼내. 대충.
잠깐만요.
어디로 가요?
저 호의해주세요.
네.
이 물 타고 내려가는 건 아니겠지.
템 그거 갖고 와.
엘파요? 가져가기.
창도 갖고 와, 창.
창.
창 2개 갖고 와, 둘 다. 2개도 갖고 와.
두 개?
아니, 그것도 갖고 오고, 그것도 갖고, 철기 갖고 와.
이거요? 이것도? 철개도 가요. 아, 네, 이거.
우리 상자 그리고 상자 그냥 아예 자체를 캐가자.
그럼 다 나와요?
다 나와. 누나, 얼른, 얼른, 얼른 캐. 얼른, 얼른, 얼른 캐, 얼른 캐.
네네네.
캐, 캐.
이거 상자 이걸로 캐면 돼요?
그걸로 캐.
제발 캐져라, 캐져라, 캐져라. 아, 이거 캐지는 거 맞아요?
네, 맞아요. 캐자, 캐.
슬라임, 슬라임. 아,
님이 캤잖아요.
캤어요?
아니, 아직은 안 캤는데. 얼른 캐세요, 얼른 캐세요.
반밖에 없어.
이거 안 캐지는데요? 도끼로 캐야 되나?
아니, 그걸로 계속 캐면 돼요. 아, 오케이. 죽었고.
왜 안 캐지는?
저 가고 있어요.
저도 같이 캐.
됐어요. 캐졌어요.
아직 안 깨졌는데.
그래요?
어디로 가야 돼요? 그 물 건너야 돼요?
깨졌어요?
없는데? 뭐지?
뭐지? 다시 캡시다, 다시.
<laughs> 네, 다시.
네, 이제 님이 보호해주세요. 저가 피가.
저요? 두근두근두근두근두근.
제가 피가 많이 달았어요.
아직 없어요.
어디임?
슬라임 저거 하나.
어디입니까? 어디 있어요? 그 물 건너야 돼요, 혹시?
아, 건너요, 빨리.
나 체력이 없는데. 체력 있어야 돼요?
뒤에 뭐가 있다는 건 뭐지?
뒤에 그냥 저거예요. 그 식충식물. 저 만피.
어씨, 왜 안 돼. 아, 정글 슬라임 은근.
안 캐진다, 안 캐.
그냥 빼갑시다.
왜요?
네? 아니, 상자를 갖고, 아, 그걸 빼가자, 빼가자.
빼가요.
어? 어?
아! 저 죽었어요!
어?
아, 얼른 오세요, 얼른 오세요.
일단 놔둬요.
대충 필요 있는 게, 이것도 갖고 가자, 구르기.
아, 정글 슬라임 개쎄.
이것도 갖고 가고,
진짜.
안 돼. 아, 야.
그냥 집에서 놀아세요?
정글 슬라임 진짜 세네요.
가연이랑 많이 놀고 싶으면.
너무 세다. 아, 안 돼, 가지고 가기가 안 돼요.
뭐라고요?
지금 템이 꽉 찼어요, 저.
아니, 근데 리본 필요 없는 거 제발 좀, 제발 좀 버립시다. 리본 다 가져가서 버릴게요.
템이 꽉 찼어요, 저.
그래요?
얼른 와주세요. 아직 갖고 가야 할 게 많아요. 얼른 오세요.
알았어요, 알았어요. 좀만 기다리세요.
저 갈게요. 같이 가요. 님! 사장님 같이 가요. 가요?
지금요? 가요, 그러면. 아, 저 지금은 너무 밤이라서 무서운데요.
얼른 오세요, 얼른 오세요.
그랬잖아요.
제가 지금 있잖아요.
빨리 와요.
아니요, 뭐예요? 님.
빨리 와요, 님.
어디 가요?
대충 버릴 거 버리자. 여기다 버리면 돼, 템을.
이쪽으로 와야죠.
템을 버리다 돼.
아, 거기에 있어요?
여기다 버리면 되잖아.
잠만.
바보야, 나.
네, 어디 간 거예요? 님.
그 반대로 가는데요?
헐.
어떻게 가요, 저?
거기
이렇게 바로
모르는데.
지붕 위로 올라가세요.
지붕 위로 올라가시면 돼요.
알겠어요.
아, 무서운데.
쟤를 버리고,
제가 있잖아요.
낭마조각 필요 없어. 이것도 버려, 버려.
기다려요, 그럼 저를.
대양봉, 이건 대양 리본은 버리면 안 돼.
아! 그럼 저희 기다리라고요.
시트.
권하고. 아, 안 돼. 족쇄는 안 돼.
어떡하지? 어떡하지? 어떡하죠?
또 갖고 오고, 주간도. 족쇄 갖고 오고, 영절방울.
응! 다시 돌아가야겠어.
네, 또 들어가세요. 제가 다 갖고 올게요. 필요 있는 템들은 다.
네.
오케이.
뭔가 버려야 돼.
나무도 있어, 나무도 있어. 좋아, 아주. 탄 갖고 오고. 아, 내가 왜 갖고 왔지, 저걸?
아, 나 뭐이.
버려, 이거 당장 버려. 양분도 갖고 오고.
쓰레기통에 버려야지.
동굴 상황가야. 필요 있는데 이제 딱히 없다. 근데 저 갈게요.
근데 쓰레기통에 버리면 뭐예요?
잠깐만. 쓰레기통에 버리면 영영 못 찾아요. 오케이, 간다, 간다.
Yes.
영영 못 찾는 거 아니고 그걸 또 다시 봐서 캐면은 얻을 수도 있죠. 그냥 그 템이 없어지는 거예요.
아, 진짜 짜증나요, 근데. 대형 리본 버리고 싶어요. 왜 얻었어요, 진짜?
제가 아주 좋은 템들을 많이 얻어왔습니다. 당장 상자를 만들어야 돼요, 지금.
아.
상자가 너무 꽉 찼어. 상자 2개야, 우린 지금.
아니, 그게 아니라, 지금 그게 아니라, 대형 리본 좀 버려야 됐어.
상자 못 만들어!
미친. 일단 이번 밤은 잘 보냅시다, 지금.
철주개가 있는데? 어딨지? 철주개 누나한테 있잖아! 철주개.
네, 맞아요.
얼른 줘, 얼른 줘, 나한테.
네, 철 속에 철개인데요? 철개 3개밖에 없어요.
칼개 그니까 줘, 나한테. 그건 두 개가 필요하다고 지금 상자를 만드는데.
축구집에 가요.
여기요. 아, 뭔 촛불 집회예요.
전 제 방으로 가요.
상자를 지금 아! 인벤토리가 꽉 찼대!
빨리 주세요!
인벤토리 하나 버립시다.
인벤토리 아니에요. 인벤토리. 발음 똑바로 하세요.
네. 여기다 버리자. 좀 필요 없는 것 좀.
필요 없는 거 밖에다 버려요.
책?
괜히 집안에다 버리면 누가 또 먹잖아요.
아니, 버리는 게 아니라 상자에다 버린다고요, 지금.
상자에다 왜 버려요?
상자에다 쓰레기템을
저 의자에
제가
버리.
앉았어요.
상자에다가 쓰레기템을 지금 하나하나 모아서 버리고 있는데.
저도,
저 봐봐요. 저 의자에 앉았어요. 좋아요, 위층.
알아요.
어쩌라고요.
님. 그
저기 좀비 있다.
상자를.
사과머리 하지 마세요.
아! 아! 좀비!
아! 뭐 하시는 거예요, 지금?
지금 저기 가야 돼요, 지금.
저 이걸 리본 뺄래요. 아니.
당연히 빼야죠.
아!
상자 설치가 안 되는 건 뭐지?
이상하다.
내 방에다 설치해야지, 지금. 오케이, 바로 설치하고 가요. 저기 너무 어두워. 내가 그래서 갖고 온 게 있지. 바로 이거다! 모닥불! 체력 재생이 된다는.
오, 저기도 있잖아요, 모닥불.
배치 가능한 거 배치할 수 있지 않아요?
여기 너무 꼼꼼해요.
이거 체력 재생.
여기 됐다. 좋아, 좋아.
여기 체력 재생하면 돼.
여기 꼼꼼하잖아요, 근데.
아.
우리 여기는 저도예요.
저 체력 만피예요.
너무.
아, 근데 밤 언제 지나? 저기 부서졌는데요?
어디?
저기, 위층에.
가보자.
여기.
2층 어디가 부서졌어?
여기. 저 따라오세요. 여기. 저기 벽.
그렇네. 저거 누가 부쉈죠?
누가요?
누가 나무를 부쉈어요.
맞아요.
몰라요. 나무는 몰라요. 도토리야, 잘 자라요.
님방이요. 이제 아침 됐나봐요. 우리 빨리 가요. 잠깐만요.
이거 봐봐요.
버릴 거 버려야겠어.
도토리 봐봐요. 도토리 잘 자라겠죠?
아, 그럼 가면서 버리지 뭐.
도토리 자라고 있는 거예요? 지금 재배하고 있는 거예요? 저 지금 여기 못 가잖아요, 그럼.
갈 수 있잖아요.
아니, 여기 가야 된다. 아, 여기 방 아니, 거실을 못 가잖아. 아.
거실, 도토리 하나 없애요.
그렇네. 하나 없어요.
하나 없애. 맨 끝에 거 하나 없애.
비켜요.
맨 끝에 거 하나.
아니, 그거 말고.
아, 도끼 이렇게 해야죠.
그렇게. 안 가져.
제가 신중 맞는데요?
아침 아니잖아. 아, 진짜. 아침 아닌데 저녁인데 아직.
소리가 바뀌었잖아요. 그렇지 않아요?
맞는데, 아침.
아침 맞죠?
그럼 빨리 가요. 아, 여기 말고.
어딜 가요?
어딜 가긴 어딜.
밖에 가죠. 안 가나? 안 가요? 저 왜 여기로 나왔을까요? 하와이 갈 건데.
리본 다 버려.
당연히 버려야죠. 안 버리는 사람이 있어요?
뭐야, 묘비가 있어!
아, 그러니까 누가 죽었다니까요, 거기에서.
누가 죽었어?
아!
당장 사형시킨다. 그 사람은.
뭐가요?
죽은 사람.
글쎄요.
여기 갈 수 있네. 안 돼. 여기서 못 들어와.
일단 밀크님은 아니에요.
여기 잘못 빠지면 리본 다 먹는다. 아!
밀크님은 아니에요, 밀크님.
저도 아니에요.
밀크님은 아니에요, 이제.
저도 아니에요.
네, 자꾸 자기 것만 드시는 건 뭐죠?
우와, 스네치, 이상한 스네치가 있어요. 스네처.
아!
뭐지?
짜증나!
문을 바로바로 제작을 해가지고.
님 뭐예요, 거기에?
아, 대형 리본 버리고 있어요. 대형 리본 좀 없애주세요.
아, 나 템, 쓰레기템 좀 내 고급 마고 간이 나무에다 넣어놔야겠어.
엄마! 엄마!
아! 아, 이거 어떻게 버려요? 아!
쓰레기템이 너무 많아.
아!
지금.
버려요!
아니, 그게 아니라 착용됐다니까요?
엄마, 엄마 하지 말고요. 아, 진짜. 빠른 치가?
네, 여기서 9차시를 아니, 8차시를 마치겠습니다. 바로 9차시는 찍을 거고요.
아, 이거 왜 안 돼?
뭐 어쩌라고요? 네, 이상 마치겠습니다.
아!